문화가 강한 언론, 시민에게 힘이 되는 전남방송 뉴스 현장을 시작합니다. 전라남도가 기획재정부에 첨단 의료 복합단지 호남권 SOC 등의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광주광역시가 청년창업 특례보증 벤처기업 육성자금 지원에 나섰습니다. 전라남도가 경제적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농식품 바우처 시범사업을 추진합니다. 광주광역시가 이천이십삼 년도 공무직 통합 채용을 실시합니다. 광주시 동구는 충장로 사, 오가 빈집 활용 예비 청년 창업자를 모집합니다. 광주시 남구가 봄맞이 소통 플랫폼 남구랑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화순 키즈라라가 삼월 십일 개관해 본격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완도군이 십삼억 원을 투입해 다문화 가정 행복지수를 높인다고 밝혔습니다. 영광군이 찰보리 창업 상품 개발 및 활성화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해남군이 제이 스포츠타운 조성 사업에 속도를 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무안군이 슬레이트 처리 및 지붕 개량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여수시가 마을공동체 활동 지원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진도군이 소상공인들의 매출 강화를 위해 디지털 진도를 구축합니다. 화순군이 지역 온라인 쇼핑몰인 화순팜 시스템을 개편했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김영록 전라남도지사가 기획재정부의 인공지능 첨단 농산업 융복합지구 조성과 광주 전남 첨단 의료 복합단지 조성, 호남권 광역사회간접자본 조기 확충 등 지역 현안 사업의 국고예산 반영 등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전라남도는 이십팔 일 기획재정부 김완섭 예산실장 등 주요 간부들이 지역과 소통을 위해 도청을 찾아 간담회를 개최해 지역 현안을 듣고 해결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이들은 또 중앙정부의 이천이십사 년 예산 편성 방향 등을 설명하고 협조를 구했습니다. 사회 간접자본 주요 건의 사업은 전라선 고속철도 예타 면제, 광주에서 나주 광역철도와 광주에서 완도 이 단계 고속도로 예타 선정, 나주 금천에서 화순 구간에 광주 삼순환 고속도로 사전 타당성 조사 등입니다. 이 밖에도 균형발전 특별회계 제도 개선, 초강력 레이저 연구시설 조기 선정 및 예타 완료, 전남도 국립의과대학 신설, 농협수협중앙회 등 수도권 공공기관 이전, 남해안 글로벌 해양관광벨트 구축 등 도정 현안을 건의하면서 정부 차원의 적극적인 협조를 바랐습니다.
광주광역시는 기술력은 있으나 자금과 담보력이 부족한 지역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청년 창업 특례보증과 벤처기업 육성자금 지원 사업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광주시는 광주, 국민, 기업, 농협, 신한, 우리, 하나 등 시중 일곱 개 은행과 이천이십삼 년 청년 창업 특례보증 금융지원 업무 협약을 체결했으며 신용보증재단은 시출연금 이십억 원의 열 배수인 이백억 원 규모로 대출보증을 지원합니다. 신청은 삼월 이일부터 자금 소진 때까지이고 지원을 희망하는 업체는 광주신용보증재단 홈페이지에 상담 예약 후 방문 접수하시면 됩니다. 청년창업 특례보증과 벤처기업 육성자금 지원 사업과 관련된 내용은 광주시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농식품 바우처 시범 사업을 강진, 해남, 장성에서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지역 거주자 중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팔천팔십육 가구에 삼십삼억 원을 들여 국내산 농축산물을 지원합니다. 농식품 바우처 신청 희망자는 주소지 관할 읍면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바우처 카드 발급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카드는 신청 즉시 발급되나 사용은 신청한 다음 달 이일부터 가능합니다. 광주광역시는 이천이십삼 년도 공무직 통합 채용을 통해 시청과 산하 사업소 등에서 근무할 공무직 열두 개 직종 서른다섯 명을 선발합니다. 응시 자격은 성별 상관없이 공고일 이전부터 광주시에 주민등록이 돼 있고 광주광역시 공무직 채용 및 복무 등 운영 조례에서 정하는 결격 사유에 해당하지 않아야 합니다. 채용시험은 필기시험, 서류전형, 면접시험 순으로 진행합니다. 일 차 필기시험에서 채용 예정 인원의 두 배수를 선발하고 이 차 서류전형과 삼 차 블라인드 방식의 면접을 거쳐 최종 합격자가 선발됩니다. 응시 원서는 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접수하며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시 홈페이지 시정 소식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광주 동구는 청년과 지역이 상생하는 도시 조성을 위해 충장로 사, 오가 일대 빈집, 빈점포를 활용해 청년 창업을 지원하는 빈집 청년 창업 체험 프로젝트에 참여할 예비 청년 창업자를 십 일까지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신청 자격은 창업에 대한 열정과 아이디어를 가진 만 삼십구 세 이하 예비 청년 창업자 또는 재창업 사업 개시일로부터 칠 년 미만인 청년 창업자도 가능합니다. 대상자로 선정되면 사월부터 내년 십이월까지 연차별로 리모델링 비용 및 임차료, 재료비, 상품 개발비 지원 등을 받습니다. 참여를 희망하는 청년은 동구 누리집 고시공고를 참고하면 됩니다.
광주 남구는 삼월 봄 시즌 출발을 맞아 모바일 주민소통 플랫폼인 남구랑 앱을 통해 특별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구는 이십팔 일 남구랑 앱에서 오는 삼월 일일부터 십일까지 열흘간 광주 남구랑 함께해랑 이벤트를 진행한다며 남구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당첨자는 오는 삼월 십칠일 남구청 공식 블로그를 통해 발표하며 경품은 삼월 이십사일까지 발송할 예정이며 자세한 사항은 남구청 홍보실 온라인 소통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화순 도곡온천 관광지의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연면적 팔천백이십팔 제곱미터 규모로 건립되는 키즈라라가 최근 준공 절차를 최종 마무리하고 내실 있는 운영을 위한 사전 준비 기간을 거쳐 삼월 십일부터 개관해 본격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약 서른 개의 직업 아이템을 체험할 수 있는 어린이 직업 체험관과 영유아들을 위한 영유아 체험관, 푸드코트, 오리엔테이션 홀 등 편의시설 등이 조성되었으며 이만 사천 제곱미터에 달하는 잔디광장은 키즈라라의 최대 장점으로 꼽힙니다. 문팔갑 대표이사는 키즈라라는 화순군을 비롯해 광주 전남북 지역에 거주하는 유아, 초등생 가족을 위한 교육, 문화 쉼터 공간이 될 것이라며 교육과 재미가 결합된 에듀테인먼트 테마파크인 키즈라라가 호남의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해 많은 고객들이 찾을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완도군에서는 다양한 가족 형태에 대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해 건강하고 안정적인 가정 환경 조성 및 군정 방침인 모두가 잘 사는 희망찬 미래 완도를 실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문화 가정의 안정적인 정착을 위해 자녀 교육, 심리상담, 통번역 서비스 등 종합적인 서비스를 제공 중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말 기준 완도군에 거주하고 있는 베트남, 중국, 필리핀 출신의 결혼 이민자는 총 삼백구십육 명으로 열두 개 읍면의 가정을 꾸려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에 군은 총 십삼억 원을 투입해 행복정착지원금, 국적 취득 비용, 다문화 가족 방문 교육 서비스, 자녀 언어 발달, 자녀 코칭 등 다양한 사업을 지원합니다. 영광군은 지역 향토 자원인 찰보리를 활용해 농식품, 화장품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산업화를 활성화하기 위해 기계 장비 설치뿐만 아니라 쇼핑몰 구축 등 예비 창업에 필요한 부분을 지원하는 사업에 대해 오는 삼월 삼십일일까지 사업 대상자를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원금은 단체별 이천만 원이고 사업 신청 대상자는 공고일 기준 신청자 명의의 사업자 등록이 없는 법인이나 단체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영광군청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신청은 영광 찰보리 신활력 플러스 사업 추진단으로 하면 됩니다.
해남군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준공을 목표로 올 상반기 공사에 착공할 예정이라며 제이 스포츠타운 조성 사업이 속도를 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군은 도비 사십삼억 원 등 총 백팔십일억 원을 투입해 삼산면 평활리 일원에 팔 점 팔 헥타르 규모의 제이 스포츠타운 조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이 스포츠타운은 정식 규격의 축구장 일면과 야구장 일면, 복합구장 일면, 부대시설 등으로 조성됩니다. 제이 스포츠타운은 숙박과 음식점이 밀집된 삼산면 인근에 조성됨으로써 대흥사 및 인근 숙박시설과 오 분여 거리에 위치해 동절기의 상권 활성화는 물론 미남축제 개최와 연계해 관광 활성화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무안군은 군민의 건강 피해를 예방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슬레이트 처리 및 지붕 개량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군은 지난해 슬레이트 처리 및 지붕 개량 지원 사업 희망자가 늘어 올해에는 작년보다 사억 육천만 원을 증액한 십오억여 원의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슬레이트 처리 및 지붕 개량 지원 사업은 삼월 십칠일까지 건축물 소재지 읍면 사무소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우선순위에 따라 삼월 중 지원 대상자를 확정해 순차적으로 슬레이트 처리를 진행할 예정이며 자세한 사항은 무안군청 환경과로 문의하면 됩니다. 여수시가 올해 마을공동체 활동 지원 사업에 스물여섯 곳을 선정하고 삼월부터 본격 지원에 나섭니다. 마을공동체 활동 지원 사업은 주민 참여를 기반으로 주민이 직접 지역 문제를 발굴하고 해결함으로써 침체된 마을을 활성화시키는 사업으로 마을 내 네트워크 활성화, 마을 테마 사업 등 마을 공동체 단계별 사업과 아동, 노인 등 돌봄 사각지대 보완을 위한 행복드림 돌봄 공동체 사업으로 추진됩니다. 진도군이 소상공인들의 매출 강화를 위해 유통과 물류를 변화시켜 보배섬 진도의 우수한 농수특산품을 대도시 소비자들이 쉽고 편하게 구매할 수 있는 디지털 진도를 구축합니다. 군은 기초사업계획 수립을 완료하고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지원하는 소상공인 맞춤형 인공지능 micro fulfillment 시스템 실증 협약을 최근 체결했습니다. 또 효율적인 택배 서비스 시스템을 위해 주식회사 한진과 택배 물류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고 온라인 판매형 상품 개발 포장 지원, T-commerce 등 뉴미디어 채널의 우수 상품 대량 판매, 원클릭 택배 등을 도입해 디지털 물류 기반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화순군은 지역 농특산물 홍보와 판로 확보를 통한 농가의 소득 증대와 고객 확보를 위해 지역 온라인 쇼핑몰 시스템을 개편했습니다. 화순팜은 전라남도 화순에서 생산되는 농특산물을 판매하는 지역 농특산물 온라인 쇼핑몰로 최소화된 유통과정으로 로컬푸드와 연계해 신선하고 품질 좋은 농특산물을 소비자에게 값싸고 빠르게 배송하는 온라인 쇼핑몰입니다. 군은 화순팜 시스템을 개편하여 이월 이십칠일부터 이 주간 신규 홈페이지에서 시범 운영을 거친 뒤 문제점을 보완해 삼월 십오일부터 본격적으로 오픈하면서 홍보 및 판매 촉진을 위한 오픈 할인 행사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JBC 뉴스 현장은 유튜브, 네이버 티비, 페이스북, 네이버 블로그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생기 가득한 삼월입니다. 새로운 기운과 희망으로 멋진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